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SFC 운동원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문화금식운동 up and down 노트를 함께 작성해갈 정혜정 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SFC 문금.
오늘 함께 살펴볼 문답은 바로 이십이 문입니다. 함께 이십이 문을 읽어볼까요? 제가 문을 읽으면 여러분들께서는 답을 읽어주시면 됩니다. 시작! 이십이 문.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어떻게 사람이 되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께서 참된 몸과 이성 있는 영혼을 스스로 취하심으로 사람이 되셨는데 성령의 능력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탄생하셨으나 죄는 없으십니다.
Thank you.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태어나셨는데요. 그 태어나신 예수님은 우리와 다른 사람이었을까요? 땡! 아닙니다. 소요리 문답에서 이야기하는 참몸은 우리처럼 배도 고프고 키도 자라고 상처가 나면 아픈 그런 몸이었습니다. 소요리 문답에서 이야기하는 이성적인 영혼은 우리와 같이 기쁨과 슬픔, 분노와 즐거움을 느끼는 그런 영혼을 이야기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우리와 다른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 번을 볼까요? 그런 사람이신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이 땅에 오셨나요? 네, 성령님의 능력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셨습니다. 보통 생육법으로 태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삼 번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 볼게요. 왜 보통 생육법으로 태어나지 않아야 했을까요? 맞습니다. 보통 생육법으로 태어난다면 아담이 지은 죄가 전해져서 죄를 가지고 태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생육법을 따르지 않는 성령의 능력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심으로 죄가 없는 상태로 태어나기 위해서였던 거죠. 오늘 배운 것을 정리해 봅시다. 우리를 비참한 상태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택하신 구속자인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지만 사람이 되셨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되셨나요? 우리와 같은 몸과 영혼이셨지만 죄가 없이 태어나기 위해 성령의 능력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셨습니다. 오늘 배운 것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 구속자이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구속자의 사역을 행하셨는지 내일 배워보도록 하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Up and down! 잠깐! 오늘의 미션 확인하고 가세요.
영상 아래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셔서 출석 체크 미션 꼭꼭 하시고요. 우리는 내일 또 만나도록 할게요. 샬롬!